감정의 다양한 층위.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의 감정이 얼마나 다양한 층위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감정은 단순한 기쁨이나 슬픔을 넘어서 여러 복잡한 감정들이 얽혀서 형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분석하는 것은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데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감정의 다양한 층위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일. 감정의 기초. 기본 감정과 복합 감정. 인간의 감정은 크게 기본 감정과 복합 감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본 감정은 우리가 본능적으로 느끼는 감정들로 기쁨, 슬픔, 분노, 두려움, 혐오, 놀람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모든 사람에게서 보편적으로 나타나며 생존과 직결된 중요한 감정입니다. 예를 들어 두려움은 위험을 인지하고 회피하려는 본능적인 반응을 유발합니다. 분노는 자신을 보호하거나 불공평한 상황에 맞서기 위한 감정적 반응입니다. 기본 감정들은 즉각적이고 강렬하게 나타나지만 이는 단순한 반응에 그치지 않습니다. 기본 감정들이 결합되거나 상황에 따라 변형되면서 복합 감정이 형성되기도 합니다. 복합 감정은 여러 가지 기본 감정들이 서로 얽혀서 만들어지는 감정들로 죄책감, 질투, 후회, 동경, 자부심 등이 그 예입니다. 예를 들어 사랑은 기쁨, 애착, 불안, 두려움 등이 복합적으로 얽힌 감정입니다. 이러한 복합 감정들은 기본 감정보다 더 섬세하고 복잡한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감정의 이러한 층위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자신의 감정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오해나 갈등은 종종 감정의 복잡한 층위를 잘못 해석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감정의 기초를 이해하고 그 감정이 어떻게 복합적으로 형성되는지를 파악하는 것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파트 이. 감정의 층위와 자아인식. 감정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자아인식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감정을 통해 자신의 상태를 확인하고 그 감정에 맞는 행동을 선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감정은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과는 달리 깊이 있는 여러 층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감정에 휘둘리거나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감정의 층위는 종종 자아와의 대화를 통해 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때때로 기분이 나쁘다는 것을 인지하지만 그 기분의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표면적인 감정과 그 아래에 숨겨진 복합 감정들 사이에 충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자신의 감정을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화가 나는 걸까? 이 불안감의 근본 원인은 무엇일까? 이런 질문들은 감정의 근원을 파악하고 자신이 처한 상황을 더 명확하게 인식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감정의 층위는 우리의 과거 경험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나 트라우마는 현재의 감정에 깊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러한 감정은 종종 의식되지 않은 채 우리의 행동을 좌우합니다. 따라서 감정을 이해하고 다루는 능력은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고 나아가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정에 대한 깊은 이해는 자신의 행동을 더 의식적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아인식은 또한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도 관련이 깊습니다. 감정의 복잡한 층위를 이해하고 다루지 못하면 우리는 스트레스나 불안에 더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반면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적절히 다루는 사람은 더 강한 자아인식을 통해 정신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파트 삼. 감정의 다양한 층위를 이해하면 타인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감정의 다양한 층위를 이해하는 것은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때로 상대방의 감정을 표면적으로만 받아들이고 그들의 깊은 내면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소홀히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감정의 층위를 이해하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상대방의 진정한 감정을 파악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더욱 향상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분노를 표현할 때 그 분노의 이면에 숨겨진 불안, 상처, 좌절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노는 표면적인 감정일 수 있지만 그 밑에는 훨씬 더 복잡한 감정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왜 그런 감정을 느끼는지, 그 감정의 근본 원인은 무엇인지를 이해하면 우리는 더 깊은 공감을 할 수 있고 갈등을 해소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감정의 층위를 이해하는 능력은 타인과의 소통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방의 감정을 잘못 해석하고 그에 따라 부적절한 반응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슬픔을 표현할 때 우리는 그 감정이 단순한 외로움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슬픔의 근원에는 더 깊은 상실감이나 자존감의 문제와 같은 복잡한 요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문제 해결에 실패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갈등을 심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감정의 층위를 이해하는 것은 공감 능력을 키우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공감은 단순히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감정의 이면에 있는 복잡한 심리적 상태를 함께 느끼는 것입니다. 공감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감정을 깊이 이해해야 하며 이를 통해 타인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감정은 단순한 표면적인 반응이 아니라 여러 층위에서 형성되는 복잡한 심리적 상태입니다. 우리는 감정의 다양한 층위를 이해함으로써 자신을 더 잘 인식하고 타인과의 관계를 더 깊이 있게 형성할 수 있습니다. 감정의 깊이를 이해하는 능력은 우리가 더 성숙하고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